니들은 좋겠다, 눈 커서. 엄마랑 원장이랑 결혼하면 제일 먼저 쌍꺼풀 수술부터 할 줄 알았더니 에휴, 짠돌이 원장 두고 내가 꿈도 야무졌다. 응? 이게 뭐야? 응모하신 분에 한하여 즉석에서 추첨을 통해 쌍꺼풀 시술을 무료로 해드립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벤트 당일 뽑히기만 하면 무료로 쌍꺼풀 수술 해준다 이거지? 치, 말도 안 돼. 이거 낚는 거 아니야? 아닌데. 여기 꽤 유명한 병원인데. 어차피 밑자야 본전인데 한번 해봐. 어머머. 아, 지금 어딜 보는 거예요? 아, 눈 안 치워요? 이봐요. 내 말 안 들려요? 치, 이쁜 건 알아가지고.
그거 제 슬리퍼입니다.
네? 아, 색깔이 비슷해서 제 건 줄 알았어요.
눈이 작아서 색깔 구별하기도 힘든가 봐요.
뭐야? 아, 재수없어. 내가 아주 쌍꺼풀 수술 하기만 해봐라. 아주 그냥. 맞아.
어디들 가요?
점심이요. 원장님 나오시기 전에 나가려고요.
우진쌤, 우리도 똥 원장이 밥 먹자기 전에 빨리 나가요. 뭐해, 금지쌤?
아, 저기요, 나영쌤.
미안. 금지쌤은 이제 원장님이랑 한 가족인데 내가 실수했네. 이제 내가 원장님을 왕따 시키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괜찮아요. 그보다 내일 오전에 저 대신 수업 좀 해줄 수 있어요?
수업은 왜?
아, 그게 사실 어떤 성형외과에서 쌍꺼풀을 공짜로 해주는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요.
쌍꺼풀을 공짜로 해주는 이벤트?
현장에서 추첨하고 바로 수술까지 해준다는데 아, 그게 내일 오전이거든요.
아, 그럼 가야지. 다른 건 몰라도 금지 네 눈 그거 그냥 둘 순 없잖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 대신 내일 오전에 수업 좀...
여보세요? 어, 미정아. 점심? 초밥 어때? 어.
사정은 딱하긴 한데 미안, 금지쌤.
우진쌤, 나도 조금 좋아요! 아씨, 뭐야. 쪽팔린 무릅쓰고 얘기했더니 할 수 없지 뭐. 이럴 때 쓰라고 봉이 있는 거니까.
아, 뭐? 어딜 가라고?
성형외과. 누나 나 대신 가서 쌍꺼풀 무료시술 응모도 하고 추첨도 하고. 야, 윤두봉! 이거 잘 뽑아야 돼. 무조건 뽑혀야 된다.
야, 내가 너 대신 그런 데까지 가야 되냐?
야, 그럼 나 대신 수업할래? 좋게 말할 때 들어라, 윤두봉.
근데 너 자꾸 나한테 윤두봉 이러냐? 윤두준 멀쩡한 이름 놔두고.
<laughs> 넌 내 봉이잖아. 그러니까 윤두봉이지.
뭐? 아무튼 안 돼.
이 윤두봉 내일 소개팅 있거든.
야, 뻥치고 있네. 야, 무슨 소개팅은 오전부터 아니야?
아, 진짜야. 여자애가 오후에 이리떼에서 일찍 보기로 했어. 그리고 진짜 이쁘대.
야, 윤두봉. 쌍꺼풀은 내 목숨보다 더 중요하거든? 그 재수없는 전태수를 짓밟아주려면 이 눈부터 확 커져! 확 짓밟아줄 거 아니야. 두봉아, 그래도 꼭 소개팅에 가야겠어? 내 쌍꺼풀보다 소개팅이 더 중요해?
응, 소개팅이 더 중요한데? 성형외과엔 절대 못 가.
직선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2는 0의 그래프가 x축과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수업 중에 휴대폰 꺼놓으라고 했지? 누구야? 안 꺼? 내 휴대폰 다 꺼내! 압수할 거야!
선생님 주머니에서 나온 소리 같은데요?
뭐? 아, 내가 깜빡했네. 잠깐 문제 좀 풀고 있어. 어. 뽑혔어? 깜짝이야. 정말이야?
아, 그래. 윤두봉이 해냈다. 아, 신분증 갖고 늦지 않게 와.
신분증? 아, 나 집에 두고 온 것 같은데. 아, 걱정 마. 늦지 않고 갈게. Yes, yes, yes! 신분증 챙겨갖고 바로 가면 시간 충분하겠다. 웬 똥폼? 재수없어. 왜 저래? 아, 이봐요. 왜 그래요? 아, 어디 아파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 많이 아픈가? 그 재수탱이 전 실장이 아프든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이야. 쌍꺼풀이나 하러 가야지. <laughs> 아씨. 아, 이봐요. 아, 어디가 어떻게 아픈 거예요? 아, 어떡해. 아, 나 몰라. 거기 119죠? 아, 갑자기 왜 이런데? 아, 이봐요. 많이 아파요? 아, 조금만 참아봐요. 병원 거의 다 왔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아, 급성 맹장염이래요. 지금 수술 중이에요.
선생님, 수술은 잘 됐습니까?
조금만 늦었어도 자칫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뭐 수술도 잘 됐고 곧 회복실로 옮겨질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수술이 잘 됐답니다.
그러게요. 다행이네요. 아, 맞다. 내 수술! 내 쌍꺼풀 수술!
네?
왜 힘들어?
황금지도 뭐야? 전화도 안 받고. 씨.
내 쌍꺼풀 수술은 끝났어? 나 못하는 거야?
내가 시간 엄수라고 했지? 지금 시간이 몇 시냐? 딴 사람이 했어.
뭐? 아, 난 몰라. 내 쌍꺼풀 수술. 아, 진짜.
그러게 쌍꺼풀 쌍꺼풀 노래를 하더니 씨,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전 실장이 맹장염 때문에 아파서 혼자 쓰러져 있잖아. 아, 근데 그걸 어떻게 혼자 두고 나오냐.
뭐? 전 실장? 전태수 실장?
그래. 아, 너무 놀라서 쌍꺼풀 수술은 생각도 못했어.
너 웃긴다. 너 그 사람 싫다며. 어? 쌍꺼풀 수술해서 전태수 확 밟아버린다며. 그래놓고 그 사람 때문에 쌍꺼풀을 포기해?
그럼 어떡하냐. 사람 목숨이 달린 일인데.
쌍꺼풀이 네 목숨보다 중요하다며.
아, 이게 가뜩이나 열받아 죽겠는데. 따지냐 지금? 야, 윤두봉. 그러는 넌 나 올 때까지 시간 하나 못 끄냐? 그래놓고 네가 내 봉이냐? 어휴, 이게 진짜.
적반하장이네 진짜. 너 때문에 나 오늘 소개팅 날라갔거든?
난 쌍꺼풀 날라갔거든? 그게 뭐? 아우, 진짜.
야, 황금지 거기 안 서!
아, 진짜 아까워 죽겠네. 나도 이렇게 될 수 있었는데. 네. 퇴원했어요?
네, 그날은 정말 고마웠습니다.
아, 알면 됐어요. 아, 뭐 또 할 말 있어요?
그게
아, 고맙다는 거 다 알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나가봐요.
아니라 양말에 구멍 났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맨날 저 인간한테 이런 꼴만 보이는 거야, 진짜. 아, 재수없어. 내가 저런 인간 때문에 내 쌍꺼풀 날리다니. 아우, 진짜 내가 정말. 아우, 짜증나, 짜증나, 진짜. 짜증나!